막내 중개사님, 여긴 어디예요?
아, 오늘 이제 여기는 상봉역 칠 번 출구 쪽에 위치한 단독주택인데, 이 집은 다른 여기 흔히 볼 수 있는 단독주택이랑 좀 다른 게 있다면 뭐가 있냐면, 단독주택을 혼자 쓸 수 있어요.
어? 그래서 여기가 지금 외관이 이렇게 이 층 집인 거예요?
네, 일, 이 층 같이 쓸 수 있는 건데 피디님 그렇게 혼자서 이렇게 단독행위 하시면 안 되고, 일단 이 집은 특징이 뭐가 있냐면 혼자 쓸 수 있잖아요.
네.
이제 다음 달이면 올림픽이 있고 올 겨울에 뭐가 있죠? 월드, 월드컵이 있습니다.
베이징 월드컵?
월드컵, 카타르 월드컵. 그 축구를 보시면 아시지만 골을 넣게 되면 어떻게 되죠?
환호해야지.
소리를 엄청 지를 수밖에 없잖아요. 여기는 소리를 질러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다.
아,
아, 그런 주택의 특징이 있네요.
그래요. 아, 내부 한번 볼까요?
네네. 일단은 그리고 여기 이제 집 앞에 마당이 좀 있는데, 이거는 이제 이거는 이제 개인 옵션 공간으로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.
뭐 여기다 상추 심어도 돼요?
상추 뭐 심을 수 있으면 심으셔도 되고, 뭐 파 심으셔도 되고요. 뭐 능력껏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.
여기 옆집이랑 이렇게 불편함이 없나요?
아, 옆집은 여기 못 넘어오게 다 막아놨으니까 뭐 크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아, 알겠습니다. 안에 한번 들어가 볼게요.
네네. 여기 이제 안으로 들어오시면은 밑에 일 층 거실 겸 주방 공간이라고 할 수 있겠죠.
상당히 넓은데 대략 몇 평 정도 돼요, 바닥이?
네. 이게 바닥 일 층만 봤을 때 제가 한 봐도 한 여덟 평, 아홉 평 정도는 충분하게 나오는 것 같은데요.
이런 공간이 왜 또 있다고요?
아, 그럼요.
아, 빨리 올라가 보고 싶은데 일단 아래를 먼저 좀 소개시켜 주세요.
예, 예. 네. 일단 싱크대가 넓게 있잖아요. 이렇게 넓은 싱크대는 거의 쓰리룸에서만 볼 수 있거든요. 주인분이 아주 센스 있게 수리를 잘 하신 것 같고, 하부장 공간하고 상부장 공간 충분하게 있어요. 제가 굳이 열어보진 않겠습니다. 옵션은 가스레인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주방창 있고, 여기 당연히 뭐 물은 잘 나오겠죠. 물 당연히 잘 나오고, 그리고 이제 요리 편하게 하실 수 있게 싱크대 공간이 충분하게 넓다라는 거. 아마 여기가 이제 냉장고 자리가 되겠고, 여기다 개인 식탁 하나 놓고서 이제 밥 먹는 그런 걸로 하시면 되겠죠. 아주 넓은 공간이 있습니다. 그리고 안쪽으로는 이제 화장실이 있는데, 집이 전체적으로 조금 어지럽습니다. 세입자가 나간 지 얼마 안 돼갖고 집이 전체적으로 어지러운데, 이거는 제가 주인분한테 강력하게 청소 좀 해달라고 하겠습니다.
아우, 감사합니다.
여기가 이제 세탁실 공간이고요. 여기가 이제 세탁실 공간, 이제 변기, 세면대, 그리고 제일 중요한 화장실 창문 이렇게 있고요. 그리고 이제 전 세입자분이 옵션으로 이거, 이거, 이거 하나 넣어주셨어요. 이거 쓰시면 안, 안, 안 맞을까요?
어, 너무, 너무 작은데?
어, 이거는 뭐 다 버리는 걸로. <laughs> 그리고 이제 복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창문이 양창으로 있고요. 이쪽이 향은 동향이에요. 이쪽이 남향이고, 이쪽이 이제 여기 view가 조금 운치가 있는데 이 나무 이 줄기들 있잖아요. 이게 약간 느낌이 있는 것 같습니다. 어떠신가요, 이거?
아, 좋습니다. 여기 뭐 꽃이라도 피면 상당히 이쁠 것 같습니다.
예, 이게 겨울이라서 좀 아쉬운데 여름이나 이제 봄 그때 가면은 기가 막힐 것 같아요. 이 층 한번 올라가 볼까요?
예.
올라가시면은 여기 이제 여기 이거 이게 뭐죠, 이거?
이게 다리 다칠까봐 이렇게 스펀지 개념으로 뭐 좀 깔아놓은 것 같은데.
예. 어, 근데 이게 지금 이분이 상당히 오래 사셨어요, 전 세입자분이. 그래서 이게 좀 지저분한데 이거는 이렇게 쉽게 이렇게 뗄 수 있으니까 그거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아요.
예.
주인분이 다 떼주시면 되니까. 올라가 보겠습니다. 자, 여기 이 층으로 올라오면은 일 층과 마찬가지로 넓은 공간이 있어요. 이게 일 층도 원룸이고 이 층도 원룸이어갖고 이게 투 원룸을 쓰는 집이 아닌가. 근데 가격도 과연 두 배인지 그건 제가 이따 말씀드리고, 여기가 근데 전체적으로 형광등이 일 층도 그렇고 이 층도 그렇고 좀 어, 어둡잖아요. 이거는 주인분이 새 걸로 바꿔주실 거니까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, 그리고 도배 이런 상태들도 조금 좋지는 않아요. 근데 다 계약하시면은 주인분이 새 걸로 바꿔주신다고 하니까요. 크게 뭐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.
여기도 바닥 면적하고 똑같나 봐요. 일 층 것처럼 넓은데 여기는 몇 평이에요?
근데 여기는 일 층보다 조금 빠지는 한 일곱 평 정도 될 것 같아요. 싱크대 화장실 공간이 없어서 조금 작게는 느껴져요, 밑에보다는. 근데 여기도 충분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아마 이제 침실을 이 층으로 쓰실 거잖아요. 이 층에서 이제 딱 일어나면은 이 공간에 나가실 텐데, 이 공간이 참 좋아요. 이게 이제 개인 미니, 어이구 어이구, 이제 개인 미니 테라스 공간이 있는데 뭐 그렇게 넓지는 않지만 탁자 하나 놓고 의자 놓고 뭐 아침에 커피 한 잔 때릴 수 있는 아주 그런 넓은,
흡연실 아니에요? 흡연실?
어, 뭐, 뭐 어떻게 보면 흡연도 할 수 있고요. 이 단독주택의 특징이 뭐예요, 사장님?
나 혼자 쓸 수 있다.
나 혼자 쓸 수 있으니까 뭐 소리를 질러도 뭐 담배를 펴도 누가 뭐라 할 사람이 없잖아요.
소리 지르면 그래도 옆집이.
아, 네, 그건 좀 맞네요. 그리고, <laughs> 그리고 이제 앞에 나무가 있는데, 나무가 이제 겨울이라 나뭇잎이 없는데 이제 봄이 되면 다시 옷을 입을 거 아니에요. 그러면 이제 아, 이거 보면서 이제 커피 한 잔 먹으면은 아주 기, 기분이 좋겠죠?
전 무슨 나무예요? 감나무예요?
이게 감나무는 아니고요. 이게 무슨 나무인지는 이제 구독자분이 맞춰주실 거예요. 좀 나무 클로즈업 한번 해주세요. 네, 이게 무슨 나무인지 맞추시는 분은 댓글로 좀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.
그러면 이 집의 가격은 얼마죠?
아, 이 집의 가격은 이제 보증금은 이천만 원이고요.
월세는 오십만 원입니다.
뭐 각각이요?
아니요, 아니요. 다 써서 오십만 원.
이 건물이 이천오십이라고요?
예, 이 건물 하나 쓰는데 이천오십만 원이에요.
주인분한테 전화해 보세요. 맞는지 확인해 보세요.
그리고 이제 관리비나 뭐 따로 없고요. 그다음에 옵-, 옵션으로는 이제 전자도어랑 가스레인지 두 개 옵션으로 되어 있고, 여기는 이제 아무래도 단독으로 쓰다 보니까 애완동물 키우기에도 되게 적합한 집이잖아요.
그렇죠.
애완동물도 제가 주인분한테 잘 말씀을 드려서 가능하게끔 만들어 놨으니까요. 어, 애완동물 있고 뭐 진짜 뭐 소리 막 지르고 싶은 그런 사람도 있어요. 가끔 게임하다 보면은 게임 질 때 이제 소리 막 지르잖아요. 그럴 땐 소리 뭐 질러도 되고, 그다음에 강아지 뭐 짖어도 뭘 할 사람 없으니까 뭐 그러신 분들한테는 딱 좋지 않나 싶어요.
지금 본인 얘기하시는 거죠?
어, 제 경험담이죠.